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 몇 교회? 7교회는 추상 개념으로 상상 속에 나오는 나라가 아니라 교회가 아니라 실제 소아시아에 있었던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사도행전에서 승천하신 다음에는 안 나타나는 줄 알았걸랑요? 어디서 나타나요? 요한계시록에서 나타나는데 요한계시록에서 뭘 하고 계시냐? 이제까지 사도행전과 서신서 연결하면서 지나오고 나서 맨 끝에 요한계시록에 소아시아 7교회까지 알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퇴장한 줄 알았죠? 퇴장이 아니라 어디가 계세요? 요한계시록에서 뭐를 내려다보고 계세요? 교회를. 추상 개념의 7교회가 아니라 뭐예요? 실제 소아시아에 있었던 뭐예요? 7교회예요. 그 지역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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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런 교회들이다 이 말이에요. 이거 뭐 제가 요한계시록 가서는 할 수 없으니까 제가 여기서 얘기가 나온 김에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있는 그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렇게 땅에서 나오는 그 온천물 있죠. 온천, 그러니까 히에라볼리라고 하는 그 하얀 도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얀 도시라는 말 뜻인데 히에라볼리. 그곳에서 나오는 땅에서부터 솟아나오는 뜨거운 물과 그 옆에 산이 있는데 그 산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물이 만나는 지점이에요. 라오디게아라는 곳이. 그래서 뜨거운 물과 찬물이 딱 섞여서 합쳐서 흐르는 데 있는 곳이 무슨 교회예요? 라오디게아. 무슨 생각나요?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그게 바로 이곳이에요. 그래서 이게 라오디게아 근처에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면 히에라볼리라고 하는 곳인데 이게 여러분 미국의 그 옐로우스톤 가보면은 이런 지형들이 있어요. 땅에서 이렇게 물들이 지하수가 올라오는데 막 온천물도 막 있고 그런 지하 미네랄 그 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올라오면서 생긴 이 지형이에요. 이게 흰색에 꼭 눈 온 것 같죠? 이게 히에라볼리, 하얀 도시라는 뜻. 이렇기 때문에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이렇게 물이 뜨뜻하고 이런 게 있어요. 완전히 지금 뭐예요? 관광지예요. 서쪽에 있는 이 유럽 사람들이 이 아시아로서는 제일 가까운 지역에 있으면서도 관광지이기 때문에 히에라볼리라든지 라오디게아라든지 이런 지역에 와서 관광을 즐기고 가요. 싼 값에 유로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유럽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뭐예요? 그러니까는 소아시아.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교회를 상상 속에 나오는 교회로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실제적인 역사 속에서 있었던 교회인데 지금 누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나셔서 이 세상 역사 속에 흐르고 있는 모든 교회의 주인으로서 그 교회에 대해서 간섭하시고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고 지금도 우리 교회를 붙들고 계신다고 하는 걸 보여주는 마지막 이 교회에 나타나는 장면이에요. 여기가 어디예요? 소아시아. 저는 성경에 나타나는 사건을 신발시키는 작업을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너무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붕 떠가지고 저 위에 이렇게 날려보내고 있다고요. 그러지 말고 실제로 이게 무슨 일인지 역사 속에서 뭔지 이런 거를 아시면 좋겠다는 말이죠. 그럼 아시아는 큰 이름이에요? 라오디게아처럼 작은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아시아와 라오디게아 이런 말을 탁 들었을 때 지도 속에서 탁 생각이 나야 된단 말이에요. 생각날 거예요? 안 날 거예요? 날 거죠? 집에 가면은 뭐 잊어버릴 거죠? 이제 안 잊어버릴 거죠? 예. 아시아 그러면 여기가 생각나야 돼요. 특히 아시아 그러면 이 일곱 교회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나는 머리가 나빠서 다른 건 정말 다 잊어버린다. 그러면 한 가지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도시가 있어요. 이 안에. 뭔지 알아요? 에베소예요. 뭐예요? 에베소. 여기에요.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아시아 그러면 어느 도시는 생각나야 돼요? 에베소. 왜냐? 사도행전에 보면은 에베소를 말하면서 아시아라고 말하는 때가 있어요. 아시아를 말하면서 에베소라고 말할 때가 있어요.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을 말하면서 에베소 교회를 말하고 싶은데 뭐라고 말한다고요? 아시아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아시아 그러면 곧 에베소를 말하는구나 이렇게 할 정도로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 중에 에베소는 아시아의 굉장히 중요한 지방이다 이 말이에요. 자, 아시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다소라고 하는 곳 왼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면 여기 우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 하는 게 보이는데 이게 뭐냐? 토러스 산맥이에요. 자동차 중에 미국의 그 자동차 중에 토러스라는 자동차가 있어요. 포드에서 나온 그 토러스라는 이름과 똑같은 이름인데 이렇게 걸쳐져 있는 산맥이에요. 이 토러스 산맥은 얼마나 높은지 그리고 얼마나 깊은지 이곳으로 넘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넘어가는 지역이 있었었는데 이 지역이에요. 버가를 거쳐서 넘어가는데 버가 아래쪽에 발달된 해안의 도시는 아탈리아 또는 안탈리아라고도 불리우는 해변의 도시가 있고, 안탈리아를 지나서 토러스 산맥을 넘어서 버가를 지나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오른쪽으로는 여기는 뚫고 가는 길을 못 만든 거예요. 뚫고 갈 수 있는 길을 만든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아탈리아를 거쳐서 버가로 넘어가는 길이고 또 하나는 이 오른쪽 여기에요. 이 다소에서 넘어가는 길인데 이게 뭐냐? 길리기안 게이트라고 하는 곳이에요. 길리기안 게이트. 왜 그러냐? 여기가 길리기아예요. 다소를 뭐라 그래요? 길리기아 다소. 그러죠? 기억나세요? 이게 이 큰 지역의 이름이 뭐예요? 길리기아. 자, 여기가 어디예요? 갑바도기아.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예요? 갈라디아. 그 다음에 여기 어디예요? 본도. 여기는 이 토로스 산맥 아래쪽으로 여기는 길리기아라 그러고요. 이쪽 아래쪽은 밤빌리아라 그래요. 뭐라 그래요? 밤빌리아. 그리고 이쪽 옆은 또 뭐라 그래요? 루시아라고도 그래요. 여기는 뭐예요? 길리기아. 여기는 뭐예요? 밤빌리아. 또 여기 뭐예요? 루시아. 여긴 뭐예요? 여긴 뭐예요? 여긴 뭐예요? 여기는요? 비두니아. 그 다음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어디예요? 마케도니아예요. 마케도니아 그러면 아시아 쪽이 생각나야 돼요? 유럽 쪽이 생각나야 돼요? 그러니까 마케도니아 그러면 아시아에서 넘어가서 이쪽에 있는 그리스 반도의 이 위쪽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럼 마케도니아는 도시 이름이에요? 큰 지역이에요? 큰 지역이에요. 그 다음 이 아래쪽이 어디냐? 아가야예요. 따라해보세요. 여기는 뭐예요? 마케도니아. 여기는 뭐예요? 아가야. 많이 들었던 이름이죠? 아가야가 도시 이름처럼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가야와 다소. 그럼 틀리는 거예요. 아가야와 다소. 그럼 범위가 다른 거예요. 이렇게 큰 지형 이름이 뭔지 그 안에 들어있는 도시 이름인지도 모르는 채 무조건 읽으면, 그리고 아무 상관도 없이 읽으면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못 읽는 거예요, 이제. 자, 여기는 뭐예요? 이탈리아. 이 안에 뭐가 있어요? 로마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섬 중요한 거 외워야 할 거 있어요. 여기에 있는 섬이에요. 수리아 왼쪽에 있는 섬. 이게 무슨 섬이에요? 구브로예요. 영어 이름으로는 뭐라 그래요? 사이프러스. 사이프러스. 옛날 이름은 깃딤. 여러 이름들이 있어요. 자, 이게 뭐예요? 구브로. 자, 해보세요. 이게 뭐예요? 구브로. 또는 표준새번역이나 이런 데는 사이프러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무슨 섬이에요? 이거. 그레데. 자, 해보세요. 그레데, 사이프러스, 구브로.
여기는 일루리곤이라는 곳이 있어요. 또는 달마디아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일루리곤. 로마서에 나오는 지명인데 중요한 지명입니다. 여기 뭐가 있어요? 일루리곤 이런 이름들이 있어요. 지금까지 한 거는 전부 뭐예요? 큰 지역 이름이에요. 그러면 큰 지역 안에 있는 중요한 도시 중에 우리가 외워야 할 성경 목록에 나타나는 것을 외우겠어요. 우선 여기 뭐가 있어요? 예루살렘. 자, 예루살렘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왜? 여기 사해바다가 있으니까. 여기가 예루살렘이에요. 자, 해보세요. 여기 뭐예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조금 북쪽으로 욥바라든지 위에 가이사랴라든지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해변 도시가 발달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 위쪽으로 뭐가 있어요? 가이사랴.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름이에요. 사도 바울이 가이사랴 감옥에서 2년 동안 갇혀 있어요. 3차 전도 여행 이후에 예루살렘에서 체포되고 그 장소가 어디예요? 여기예요. 가이사랴. 째려보세요. 아, 여기구나. 바울이 얼마 동안 갇혀 있었어요? 2년 동안. 그 위에 올라가면은 프톨레마이우스라는 도시가 있어요. 이건 프톨레미 왕조 때 그 이름 따서 세운 것 같겠죠? 두로, 시돈, 다른 나라라 그랬어요. 그러나 옛날부터 쭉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 유명한 도시예요. 두로가 있고 뭐가 있어요? 시돈. 이 위에 뭐가 있어요? 안디옥. 무슨 안디옥이에요? 수리아 안디옥이에요. 수리아 안디옥. 셀루키드로 내려가서 이게 섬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1차 전도 여행하는 그 길이기 때문에 이게 셀루키아. 이거 다 셀루키드 왕국에서 다 나온 이름들이에요. 다 그런 이름들이에요. 자, 여기에 뭐가 있어요? 안디옥. 자, 해보세요. 뭐예요? 여기 중요한 도시 뭐가 있어요? 예루살렘. 이후에 뭐가 있어요? 가이사랴라는 데가 여기 있어요. 가이사랴. 지명을 단어로 외우면 안 돼요. 지도 속에서 외워야 돼요. 지명을 단어로만 외우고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지도 속에서 외워야지. 자, 여기 뭐가 있었어요? 다소. 누구의 고향이에요? 예, 바울의 고향이에요. 다소. 그리고 1차 전도 여행 때 나오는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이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픽업하거든요. 예? 디모데, 이고니온 그런 게 있고, 여기 뭐가 있어요? 비시디아, 안디옥. 여기는 무슨 안디옥 있어요? 수리아 안디옥. 여기는 뭐예요? 비시디아 안디옥이에요. 비시디아 안디옥. 그리고 아시아 안에 여러 우리가 아까 봤던 일곱 교회가 있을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에 나오는 교회도 있는데 여기에 무슨 교회가 있어요? 골로새가 있어요. 여기 뭐가 있어요? 골로새. 골로새 옆에 뭐가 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도 있어요. 그러니까 골로새, 라오디게아, 요 옆에 에베소는 오른쪽으로만 가면 다 만나는 지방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여기는 뭐예요? 골로새. 그 옆은 뭐예요? 에베소.
아시아 안에 있는 중요한 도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 외울 게 뭐예요? 에베소다 이 말이에요. 에베소. 에베소는 잊어버리지 말라 그랬죠. 또 외울 게 뭐냐? 자, 여기 보세요. 드로아. 따라해 보세요. 드로아. 드로아. 드로아는 여기를 이렇게 선으로 그어서 흑해를 가운데서 이렇게 잘라버리면 오른쪽으로 가는 도시, 오른쪽은 다 뭐예요? 여기는 아시아권이다 이 말이에요. 여기는 다 뭐예요? 아시아. 이렇게 해서 쭉 오면은 서남아시아, 여기를 서남아시아라 그러잖아요. 팔레스타인 있는 쪽을. 이쪽 쭉 터키 쪽 다 아시아거든요. 그러니까 아시아의 맨쪽 왼쪽 끝이 어디예요? 이 드로아 쪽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크로드라고 하는 것이 이쪽 그러니까 화면으로 말하면 여러분이 보는 데서 이쪽이죠. 실크로드라는 것이 저쪽에 중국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중앙아시아를 거쳐가지고 어디까지 오는 거냐? 이 아시아 끝까지 오는 거예요. 이게 실크로드예요. 실크로드. 쭉. 그러니까 아시아의 끝이 어딘 거예요? 드로아쯤 되는 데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북쪽의 흑해 쪽으로 얘기하면 비잔티움이라고 말하는 콘스탄티노플이라고 하는 유명한 도시가 있죠. 이곳이 이렇게 그 분기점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은 아시아이고 왼쪽은 뭐예요? 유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다리 있거든요. 다리. 그 말마라라고 하는 바다가 있어요. 그 바다를 두고 하나는 아시아고 하나는 뭐예요? 유럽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드로아고 왼쪽으로 가면 중요한 도시가 있는데 그게 뭐냐? 여기가 빌립보예요. 빌립보 어디예요? 여기예요. 그러니까 빌립보는 어느 큰 지역 안에 있는 도시 이름이에요? 마케도니아. 그러니까 빌립보로 갔다 그러면 얼른 무슨 생각이 나야 돼요? 아시아 생각이 나야 되겠죠? 마케도니아가 생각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빌립보로 갔다 그러면 어디가 생각나야 돼요? 마케도니아가 생각나야 돼요. 에베소를 갔다 그러면 어디가 생각나야 돼요? 아시아가 생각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마케도니아 안에 들어있는 또 다른 도시, 중요한 도시들이 있어요. 뭐예요? 데살로니가. 바로 이 아래쪽에 뭐가 있어요? 데살로니가. 그 아래 베레아가 있어요. 성경 목록 이름 가운데 나오는 이름은 적어도 외워야 되겠죠. 이게 뭐예요? 빌립보. 그러니까 빌립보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가 빌립보서예요. 데살로니가는 뭐예요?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는 사람에게 보낸 편지예요. 그러니까 빌립보는 여기 있고 데살로니가는 여기 있는데 다 마케도니아에 있는 도시 이름이다. 적어도 그거는 외우시라 이 말이에요. 성경 목록이니까. 그 다음에 아가야 지방 안에 들어있는 중요한 도시가 있는데 다른 거는 잊어버려도 고린도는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고린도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럼 고린도하고 에베소는 마주보고 있죠, 이렇게.
맞죠? 아시아 쪽에 앉아있는 도시는 에베소고, 아가야 쪽에 앉아있는 도시는 뭐예요? 고린도예요. 이제 에베소와 고린도 사이에 무슨 일들이 일어날 거거든요. 이 사이에서 일어나는 사건 때문에 바울이 여러 가지 일들을 얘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도 속에서 에베소에서 고린도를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겠구나. 배를 타면 이렇게 가지만 육로로 가면은 위로 올라가가지고 마케도니아를 거쳐갖고 다시 거꾸로 내려와야지 갈 수 있는 거구나. 이런 게 다 보여야 된다고요. 이게 안 보이면 성경이 안 읽어지는 거예요. 자, 에베소 그리고 고린도 큰 중요한 도시 여러분 기억하셨죠? 아가야 지방 안에 또 중요한 도시가 있는데 이게 뭐예요? 아덴이에요. 아덴, 아테네. 올림픽이 일어났었던 아시죠? 아테네예요. 자, 대충 이제 지도를 했죠? 이제 도시리가 대충 어디쯤에 있는지 여러분 이제 다 아셨어요. 그럼 이제 출발해야 돼요. 1차 전도여행. 그럼 어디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안디옥에서요. 사도행전의 사도 바울의 선교여행도요, 베이스 캠프가 있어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러니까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로 돌아오는 게 1차, 2차, 3차의 분기점이에요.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왜 1차, 2차, 3차로 구분해요? 대답해 보세요. 아, 확신 있게, 소신 있게 대답해 보세요. 뭐예요? 어디서 출발해서 다시 어디로 돌아오면 1차씩 끝나요? 그렇죠. 수리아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어디론가 돌아다니다가 다시 어디로 돌아오면은 1차예요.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오면 1차가 끝나는 거예요. 또다시 거기서 출발해갖고 어딘가 갔다가 또다시 글로 돌아오면 뭐가요? 2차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베이스 캠프가 어디예요? 수리아 안디옥 교회. 그러니까 수리아 안디옥 교회가 무슨 교회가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파송교회가 되는 거예요. 선교사 파송교회. 이 개념을 알아야 나중에 로마 교회에게 편지를 쓰면서 당신들의 도움을 조금 받아서 이제는 내가 스페인으로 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할 때 로마 교회에게 원한 것은 나를 파송해 주시오. 나는 이제 라틴어권에서 당신들의 도움을 받아 선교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새로운 이 선교의 그 베이스 캠프를 옮기려고 하는 얘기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여기는 수리아 안디옥이 베이스 캠프예요. 1차, 2차, 3차는. 자, 이제 1차 전도여행 출발이에요. 지도를 보세요.
이 화살표와 함께 여기 1차가 요 색깔인데 지금 로마로의 감옥으로 가는 거하고 색깔이 거의 비슷해서 구분이 안 되는데 이게 조금 더 흐려요. 조금 더 진해요. 로마로 가는 나중에 감옥, 그러니까 죄수의 몸으로 감옥에 잡히러 이제 가는 거는 이 색깔이에요. 자, 지도를 보세요. 거꾸로 할게요. 이게 지금 로마로 가는 죄수의 몸으로 가는 거예요. 왜? 어느 감옥에서 갇혔다 그랬어요? 가이사랴 감옥에 갇혔다 그랬잖아요. 3차 전도여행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3차 전도여행 끝나고서 로마로 죄수의 몸으로 가면서 이 바다를 육로를 끼고 이 풍랑을 안 맞으려고 가다가 막 이제는 정신없어서 헷갈려가지고 그레데 섬을 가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결국은 로마로 들어가는 경로예요. 이게. 이 빨간색은 뭐예요? 로마로 가는 색깔이에요. 이렇게가. 이게. 그런데 1차 전도여행 조금 색깔은 흐린데 여러분들은 안 보이실 텐데 여기서 출발해서 이제 보세요. 실루키아로 내려가서 살라미스, 바보를 거쳐서 아탈리아 또는 안탈리아로 해서 토로스 산맥을 넘어서 버가를 지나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해서 이고니온 루스드라로 해서 더베로 갔다가 다시 거꾸로 루스드라 이고니온을 거쳐서 안디옥과 버가와 아탈리아를 거쳐서 배 타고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1차 선교여행. 그럼 1차 선교여행지는 성경 목록과 연결시켜 볼 때 어디가 나타나는 가능성이 있느냐? 갈라디아 지방의 남갈라디아. 어디를 말해요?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지역. 이곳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갈라디아 나오면 어딘지 감이 안 잡히죠? 어디를 말해요? 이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남갈라디아 쪽을 말하고 있는 거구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럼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 그러면 어디 사람들을 말해요? 예, 이 지역 사람들을 말한다 이 말이에요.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런 생각이 나야 돼요. 그럼 이 사람들은 누구냐? 1차 선교 여행 사람이나 보라색의 2차 전도나 파란색의 3차 전도 때 다 거쳐가는 데예요. 거기가 어디예요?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1차 전도 여행 때도 가잖아요. 이렇게 돌아서. 그래서 1차 전도 여행 갔다가 돌아오는 이야기가 성경에 어디에 써 있어요? 자, 사도행전 13장부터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이 시작되거든요. 13장부터 1차 선교 여행을 쭉 해요.
지도와 함께 지금 우리 사도행전 13장을 열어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몇 절에서 할애하고 있어요? 1차 선교여행을. 몇 절 얼만큼이에요? 사도행전 13장에서부터 나오죠? 자, 함께 가는 사람이 누구예요? 바나바와 바울하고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이 같이 가죠. 보면은 4절에 뭐라 그랬어요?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이 수리아 안디옥에서요, 실루기아까지 내려가는데 버스로도 30분쯤 걸리더라고요. 꼬불꼬불꼬불꼬불꼬불꼬불 하는 데예요. 근데 이 실루기아 항구로 내려가면 지금도 거기에는 이 배가 다니는 그 도시가 있어요. 실루기아에서 어디로 가요? 그 다음에 사이프러스, 구브로 섬을 지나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가운데 살라미를 거쳐서 거기서 구브로 섬의 총독을 개종시켜요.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을. 이거는 어디 총독이에요? 이런 게 탁탁 떠올라야죠. 로마의 총독이죠. 예루살렘에만 총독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도 로마의 총독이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서기오 바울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디오 빌라도 같은 사람 그러면 굉장히 총독이니까 높은 사람처럼 생각 들잖아요. 그 사람이랑 똑같이 이 구브로 섬의 로마 총독으로 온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서기오 바울인데 그 사람이 개종한 거예요. 와, 힘이 났겠죠. 누구랑 같이 가고 있었어요? 바울과 바나바. 혹시 누가 또 갔는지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마가라고 하는 요한이에요. 이 사람이 누구예요? 마가복음을 쓴 <laughs> 마가예요. 자, 25절을 보세요. 13장 25절. 거기 보니까 바나바와 사울이, 여기서 이 사울은 사도 바울을 말하죠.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 갖다 주러 갔어요. 무슨 헌금이냐? 흉년이 들어서 헌금 전해주러 갔다가 거기서 누구를 데리고 와요? 네? 마가라고 하는 누구래요? 요한을 데리고 왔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11장 25절 8, 29, 30. 눈으로 쓱 훑어보세요. 시간 없으니까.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예루살렘에 뭐가 있었어요? 흉년이 있었죠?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거둔 헌금을 누구 편에 보냈어요? 그러니까 바나바와 사울 편에 안디옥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에게 보냈죠. 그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야고보가 순교하고 베드로가 투옥되는 사건이 나와요. 사이에 끼어 있어요. 그리고 12장 25절을 보세요. 갔다가 올 때 누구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마가라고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성금 갖다 주러 갔다가 누구하고 교제하게 된 거예요? 바나바의 생질인 마가 요한을 데리고 온 거예요. 왜 데리고 왔을까요? 우리 선교여행 가려고 그러는데 같이 가자. 그랬겠죠? 그래서 좋다. 그리고 마가 요한이 같이 간 거예요. 이때 같이 간 거예요.